그리고 매사에 선을 딱 잘 지켜. 내가 원래 선을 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데.
나는 한국말도 되게 좋은데 금이 세금도 되지만 그냥 그 말 그대로 금.
<laughs> 아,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면 기생충에 아까 했던 우리 기택 가족은 됐어요. 그럼 이제 부유하게 살았던 이선균 했던 동익 역할, 아내 연교, 딸하고 아들이 등장하죠.
네.
그 집안의 어떤 사주, 동익과 연교만 한번 따져보죠.
세상은 항상 목과 금의 갈등 속에서 일어나요.
목과 금의.
네. 목은 올라가는 그 정말 밑바닥 인생이고요. 금은 이미 기득권이에요. 가을 태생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먹을 것이 많은 곳에는 뭐가 있어요? 이미 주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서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가을생은 기본적으로 먹을 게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거기는 다 주인이 있는 거예요. 근데 봄생은 뭐예요? 주인이 없어요, 세상은. 그러니까 봄생은 주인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내가 그냥 풀 뜯어 먹어도 뭐라고 안 하고 그냥 되는 대로 살면 돼요. 근데 가을생은 이미 열매라는 코드가 있고 나머지 새싹들은 없어. 그래가지고 내가 해먹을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먹고 먹히는 어떤 권력 싸움이 거기선 일어나요. 그리고 이미 가진 자들은 내가 담장을 쳐요. 그거 들어오지 마. 그거 못 들어오게끔 신분 차이를 두겠죠. 그게 금의 나라고 금의 세계예요.
결국 이선균이 연기했던 동익의 역할은 가진 것도 많고 그것도 지키고 있으니까 가을생인 거네요.
네, 그쵸.
금의 기운이 있는.
그러니까 지금 경계를 넘어가고 싶어하는 봄생과 경계를 지키고 싶어하는 가을생의 항상 대립구도로 나타난 거예요.
그럼 그 와이프인 이제 연교.
다 가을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녀도 가을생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들은 항상 차별 의식을 가져요. 자기 섬을 가져요. 자기 영역을 갖고 자기 영역에 신분증을 가지고 들어와야지 아무나 들어올 수 없어요. 근데 가을생도 없는 자가 있어요. 반드시.
그러겠죠, 당연히.
그러면 아부 떨고 이렇게 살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근데 만약에 가을생인데 가진 것도 없는데 아무도 안 떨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죽는 거죠. 뭐. 아, 근데 그렇게 못해요. 항상 우리 어쩔 수 없잖아라는 말 있잖아요. 참고 견디고 사는 게 다 가을생이에요. 왜냐면 가을 다음에 겨울이 와요. 밤이 온단 말이에요. 어떤 누구가 생명을 걸고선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가을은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릴케의 가을이라는 시를 읽어보면 늦은 자들은 집도 못 짓고 다 길거리에 헤매게 된다고. 그러니까 있는 자들은 갖고 있고.
그럼 이제 영화의 엔딩에 결국은 동익은 죽었고 연교만이 이제 살아서
연교는 아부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기득권을 가진 것은 동익이고 걔가 거기에 왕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걔한테 붙어서 사는 수많은 어떤 아부 떠는 사람들이죠.
<laughs> 네, 재밌네요. 그러면 그 지하에 숨어 살았던 그 문광의 근세 남편과 문광 가족 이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들이 사실은 토예요. 이게 토라는 건 뭐냐면
아까 그 베이스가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배경을 다 갖고 있어요. 역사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월로 치면 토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토는 환절기예요. 환절기는 뭔가 변화시켜요. 바꾸고 바꾸고 변화시키는 게 환절기의 기능이라서 그들은 끊임없이 있잖아요.
음, 음,
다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코드가 되게 높아요.
음, 어, 어,
그래서 원래 저기 동익이라는 사람이 들어오기 전부터 그들은 거기 살았고, 예, 또 그들이 나가도 그들은 거기서 살 거예요.
음. 그렇죠, 사실은. 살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일단 중심이니까 변화가 없어요, 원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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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주변만 변할 뿐이지. 그리고 거기에 맞게끔 살면서 지내는 건데 그거를 침입자라는 어떤 들어온 거예요.
음, 음, 음. 기택 가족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예. 없었으면 잘 살았겠지.
<laughs> 그렇게 되는 거군요.
예.
저는 그냥 주워 들은 것만 있어서, 그러니까 결국 무슨 금이 나무를 자르는 데 쓰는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관계도 있는 건가요?
예. 세력의 문제예요.
음,
그러니까 낫으로 풀을 벨 수 있어요.
네.
근데 풀이 너무 많이 나 있어.
음,
그러면 낫이 날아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힘겨루기에서 누가 이긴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어, 그렇죠. 목이 금을 이기고 금 목을 이긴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초기에는 기준이 돼요.
어, 음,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게 쉽게 이렇게 극으로서 해결되지는 않아요.
음, 맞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파워로, 힘으로, 폭력으로 하는 건 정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게 극이거든요.
되게 좋은 주제가 나온 것 같아요. 결국은 이 자연의 어떤 순리와 순환에 의해서 이게 극단적으로 뭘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꼭 절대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네요.
예, 예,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이 또 유명한 대사가 나오잖아요. 그 자선님 동익이 항상 선이라는 걸 구분해 놓고 살아요.
그럼 매사에 선을 딱 잘 지켜.
아까 했던 그 금의
예,
내가 원래 선을
기운을 갖고 태어났고
예,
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데.
자기는 그냥 또 기득권자인데 그러면 그 선이란 선을 넘는다 이런 표현이 또 명리학적으로 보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몰라요. 나는 한국말도 되게 좋은데 금이 세금도 되지만 그냥 그 말 그대로 금.
예. 예. 어. 아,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금 긋는 거 다 금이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예.
금 긋는 것도 금의 성격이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언어 중에 냄새라는 게 있어요.
어. 네네, 맞아요. 냄새.
냄새는 금을 넘어가요, 항상.
근데 냄새가 선을 넘지, 냄새가.
아, 맞죠.
그러니까 이게 목의 언어예요. 그러니까 목들의 언어는 항상 냄새를 풍겨.
어, 어. 영화에서 보면 이 송강호가 살인을 딱 하게 된 결정적 얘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예.
그 근세가 결국은 딸을 찌르고 엎어졌다면 영화 해갖고 근데 그 열쇠를 차키를 빨리 달라고 아들 일을 하려고 차키를 던지려고 했는데 차키가 그 근세라는 그 밑바닥 살던 사람이 엎어져 있는데 그걸 이제 그 이선균이 동익이 이렇게 하다가 냄새를 하는 이렇게 찡그린 걸 또 약간 슬로우로 찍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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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이제 딱 이 기택인 송강호가 목격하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서 칼을 들고 가서 이렇게 찌르게끔 하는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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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들은 항상 금들을 넘어가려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항상 대립이에요. 결국 누가 이기냐 지냐가 아니라 항상 목은 금을 싫어하고 금은 목을 멸시하고 이 코드가 항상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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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런 거군요.
예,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화합하냐의 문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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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립으로는 해결이 안 되잖아요. 내가 금을 죽여봤자 또 금은 또 생길 거고 목을 죽여봤자 또 목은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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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재밌는 게 금들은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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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지 금들은 항상 경계를 할 수 있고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늘 반듯한 모습, 늘 똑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가요.
음,
어제와 오늘이 다르면 안 되는 게 금들이고 목들은 항상 어제와 오늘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 이제 헷갈리는 게 계절로 나눠서 오행을 푸셨잖아요.
예.
그건 이제 월로 갖고 태어난 거고.
예. 예.
그럼 그거 말고 연월에도 그런 금이 있으면 그 기운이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연에 있으면 부모가 금적인 사람이에요.
아, 그렇게 해석하는 거군요.
예, 그래서 연에 금을 갖고 있다면 그 부모는 어떻게 해요?
연에 있으면
기득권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아, 그건 부모가 이제 그 기운을 갖고 있다.
예, 그러니까 체면이나 명분 이런 것들 되게 중요시 여겨요. 그 다음에 월에 있다면 내가 월이라는 것은 그런 일을 해요. 기득권과 명분이 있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한테 무시당할 일을 하질 않아요.
그 월에 있다면,
예, 근데 월에 목이 있다면 재밌는 일을 해요.
어,
근데 선생님은 월에 목이 있으니까 난 재밌는 것만 할 거야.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야, 이것도 이게 재밌는데요.
예, 근데 일은 나의 취향과 관계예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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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은. 그러니까 내가 근데 좋아하는 일은 좀 폼나야 돼.
음. 아, 그러면 일의 금이 결국은 이 자기 이제 성격이 되는 거군요.
예, 자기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연은 부모의 성격.
연은 부모, 이제 월은 아까도 그 계절, 그러니까 자기 그거고, 그러니까 일은 개인의 성격.
그 다음에 월은 능력적 성격. 예, 예, 예.
그럼 시는 뭐가 돼요?
예, 개인의 성격. 시는 이제 꿈, 미래.
네.
예, 그러면 자식의 성격이 이렇게 나타나요. 시에 금이 있으면 자식이 좀 꼬장꼬장해요. 이렇게 나타나요.
그렇군요. 우리 아들 녀석은 계획 세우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예.
<laughs> 그럼 그게 그렇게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유.